네, 이것은 이제 타이머 스톱워치입니다. 공장 생산 라인에서 작업하는 때 쓰는 건데요. 요건 이제 10시간 단위 조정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단단위 시간 맞추는 거고, 그 다음에 10분 단위, 분 단위를 맞춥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10분 단위, 10시간 단위가 너무 많으니까 일단 1분으로 세팅을 해 놓겠습니다. 1분으로 세팅을 해 놓고, 예, 1분 후에 작동을 합니다. 요거는 이제 초를 보여주는 거고요. 요거는 오버타임일 때 시간을 나타내 주는 건데 지금 현재는 시간이 안 갑니다. 그렇죠? 자, 여기서 1분 세팅을 했습니다. 어떻게 되나 보시겠습니다. 네, 바로 1분이 0초, 0분이 됐지만 초는 아직 50초를 지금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시간은, 오버타임 시간은 역시 안 가고 있죠. 예, 그런 상황에서 이 시간이 정상적으로 갔을 때 0초가 되면은 알람이 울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작업 시간을 종료하든가 아니면은 얼마큼 작업이 진행됐는지 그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작업하다 보면은 시간이 오버될 수가 있겠죠. 얼마큼 오버됐는지 0초가 됐을 때 멈추지만 이 별도의 오버타임 표시기를 통해서 얼마만큼 시간이 오버됐는지 확인될 수 있습니다. 이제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을 때 어떻게 되냐면 알람이 울림과 동시에 이 오버타임 시계는 다시 스타트하면서 얼마큼 오버됐는지 그 시간을 표시해 줍니다. 여기를 잘 보시기 바랍니다. 알람이 울립니다. 움직이기 시작하죠? 네, 이렇게 10초간 울리면서 오버타임 시간을 잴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다시 스타트하게 되면은 아까 기억했던 1분으로 세팅이 되고요. 만약에 1시간으로 세팅해 놓으면 1시간이 다시 원래 기억했던 그런 타임 기능으로 작동합니다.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스타트. 네, 스타트 눌러봤죠? 1분이 됐죠. 1분이 되면서 59분 다시 떨어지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작업 공장에서 사용되는 특수한 타이머입니다.